엔터 방송 배수정 기자 승인 이천십구 점 영 삼 점 영일 이십이 시 이십이 분 댓글 배수정 기자. 열혈사제에서는 김남길이 경찰서 내 가장 하찮은 형사 김성균과 공조수사를 시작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일 일 방송 된 에스비에스 드라마 열혈사제에서는 대영 김성균과 해일 김남길의 공조수사가 시작됐다. 에스비에스 방송 열혈사제 방송 캡처하. 지만 의지가 없는 대영 때문에 수사에 진 척은 없고 이에 해일 김남길은 분노했다. 앞서 해일 김남길은 아버지처럼 따르던 영준정동환 신부의 억울한 죽음을 파헤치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하지만 비리로 줄줄이 엮여있는 구담구 카르텔 일당 은 해일 김남길은 상상도 못할 글로벌 작전을 펼치며 재수사를 성사시켰다. 교황의 대통령까지 소환한 해일 김남길의 작전은 뜻밖의 통쾌함을 안겼다. 이에 카르텔이 내놓은 대책은 경찰서 내 가장 하찮은 형사 대연 김성균을 해일 김남길에게 붙이는 것이었다. 대연 김성균에게 수사하는 척하며 방해를 하라고 지시를 했고 해일은 그 못 미덥지만 함께하기로 했다. 하지만 둘은 수사를 하기 전에 식사를 하면서부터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한편 경선 이하늬는 해일 김남길에게 교황을 찾아가라고 했고 진짜로 해일 김남길은 교황까지 소환한 일로 곤란해졌다. 경선 이하늬는 부장검사 강석태의 지시로 자신이 역시 한 발 앞서 증거를 조작해 수사를 방해하게 됐다. 또 해일 김 남길은 영준 정동환의 살인범 철범 고준의 뒤를 쫓아 수사를 하면서 시청자들에게 궁금증을 자아내게 했다. 에스비에스 드라마 열혈사제는 금요일, 토요일 밤 십.
Song Dunda.
열혈사제 추천기사 열혈사제 김남길. 이하늬와 다정한 투샷 줄거리가 궁금해. 열혈사제 금새록 나이가 궁금. 해지는 앳된 모습 드라마는 총 몇 부작. 열혈사제 김남길 비하인드 포토 속 모습은 모성애 자극 금토 드라마 열 혈사제 이하늬 비너스 같은 미모 몸매 윤계상과 나이 차이는 에이치디 테마 여심 홀리는 사제들 검은 사제들 강 동원 손더 게스트 김재욱 프리스트 연우진 열혈사제 김남길 열혈사제 금새록 아름다운 미모 과시 드라마 촬영지는 열혈사제 윤계상 이하 위 영화 극한직업 멤버들과 함께 황 정민 공연 관람 인증샷 공개 최고 에스 비에스 금토 드라마 열혈사제 김남길 이하 위 즐거움 넘치는 비하인드 포토 총 몇 부작 열혈사제 금새록 다가갈 수 없는 아우라 드라마는 총 몇 부작 놀아줘 열혈사제 오에스티 첫 번째 주자 출격 우리 동네 히어.